우리나라의 초창기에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참 혼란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온 지가 지금 거의 백 년이 넘었습니다. 넘었는데 초창기에는 어느 정도였냐면은 기도도 이게 정확하게 성도들이 교육을 받지 못해서 좀 흔들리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교육을 잘 받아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떤 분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안 하고 그냥 기도하다가 아멘 이렇게 하는 분도 있었고요. 외국에 지금 그렇게 하잖아요. 그냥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지금은 이제 교육이 잘 돼가지고 됐지만 그냥 아멘 그냥 끝내고 이랬습니다. 이때 우리나라 초대교회에 있었던 일인데 그 당시에는 대부분 이제 가정에서 예배를 드렸어요. 교회가 없었으니까. 그리고 기도를 거기서 했습니다. 기도회까지 했어요. 근데 한 그 가정에서 이제 기도를 어떤 분이 이제 예배를 드리고 대표 기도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분이 어떻게 알고 있었냐면 아멘 하면 내가 기도할 때 탁 하고 끝나고 그 성도들이 아멘 하면 끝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성도들 중에 또 어떤 선교사님한테 들은 풍월이 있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야 아멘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이분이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기도를 했는데 기도하다가 이제 아멘 할 때쯤 돼서 끝날 때쯤 멈췄는데 아멘 안 하는 거예요. 아, 내가 기도가 시원찮으니까 이분들이 아멘을 안 하는구나. 그래서 이어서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또 이 기도 저 기도 하는데 또 멈추는데 아멘 안 하는 거예요. 희한하네. 그래서 속으로 내가 얼마나 기도를 못하면 사람들이 아멘을 안 하나. 그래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막 동네 사람들 이름 불러가면서 어린아이까지 불러가면서 땀을 진땀을 뻘뻘 흘리면서 멈추는데 기도를 아멘 안 하는 거예요. 한 시간 하니까 거의 한 시간 하니까 거의 기도 웬만한 건 다 했어요. 이분이 <laughs> 멈췄는데 기도를 아멘 안 하는 거예요. 이분들은 앉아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할 줄 알고 있는데 안 하니까 그 이분이 당황해가지고 눈을 떴어요. 떠가지고는 화를 내면서 하는 말이 이제는 그만하면 아멘을 해주시게나 이러더라고요. <laughs> 이만, 이만큼 했으면 아멘을 좀 해주지 왜 아멘을 안 해주냐. 그래서 이분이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그분들이 이제 당황을 해가지고 이제 나중에 끝나고 나서 설명을 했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우리가 아멘 하지 않습니까? 이분은 그거 몰랐던 거예요. 우리 초창기에는 그런 에피소드 같은 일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안다고 하지만 사실 기도를 잘 몰라요. 우리가 기도하면은 참 어렵게 생각합니다. 사실 기도가 어렵습니다. 근데 쉽게 생각하면 쉬워요. 기도는 하나님 앞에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하면 돼요. 내 속에 있는 마음을 다 얘기하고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면 되고, 또 형식을 좀 갖춘다면 이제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고 감사를 드리고 중보 기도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이렇게 뭐 형식을 갖춰서 할 수 있어요. 근데 형식을 갖춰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그냥 하는 방법도 있어요. 마음대로 하고. 근데 오늘 본문에는 우리에게 뭘 말씀하고 계시냐면 어, 오늘 본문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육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여기서 지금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거는 일반 성도들이 기도할 때는 그냥 자유롭게 마음대로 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면 되는데, 신앙이 좀 성장한 사람들, 좀 기도 생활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항상 누구 안에서요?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게 뭡니까, 목사님? 이게 좀 의문점이죠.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게 뭡니까? 근데 여기 뭐라고 말씀하냐면 항상, 원어상에 제가 봤어요. 원어상에 직역을 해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모든 기도와 간구를 통하여 모든 시간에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그리고 바로 그것을 위하여 너희는 모든 인내로 깨어있으라. 여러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직역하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항상 성령 안에서. 그리고 또 마지막 절에 보니까 하반절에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게 뭔가 하는 것을 살펴보기 원하는데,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게 뭔가 살펴봤어요. 성경을 여러 군데 찾아보고 이게 뭔가. 결국은 하나로 이렇게 쉽게 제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우리가 어떤 범죄를 하면 죄 진 것 때문에 기도가 잘 안 되지요. 근데 그때 빨리 그 죄를 고백하고 순간순간 미루지 말고 죄를 졌을 때 고백하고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 성령의 충만을 주십시오. 성령 충만한 상태를 계속 유지하면서 계속 기도하는 것. 이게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요약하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살펴보기로 하는데, 그러면 성령의 인도를 따라 기도를 드리게 되면 어떤 기도를 드리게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어떤 기도를 드리게 됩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을 위한 기도와 또 사람을 위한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때 삼십 세부터 시작했죠. 그때 제일 먼저 시작한 게 뭡니까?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셨어요. 기도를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십자가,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마지막에 다 이뤘다. 그리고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러니까 공생의 시작도 기도고 공사, 공생애 마칠 때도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밤에는 산에 가셔서 철야 기도하시고, 또 동틀 때 일찍 일어나셔서 새벽에 새벽 기도하시고, 그렇게 기도의 삶에, 그래서 제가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는가, 그 메인이 뭐냐. 예수님이 하신 일이 많잖아요. 전도도 있고 뭐 얼마나 많아 하셨어요. 일을 하셨는데 예수님이 하신 메인이 뭐냐, 메인이.
기도였습니다. 제가 성경을 계속 찾아보고 살펴보는데 예수님의 생활의 메인은 기도였습니다. 기도가 바탕에 깔려 있었어요. 그거 없이 다른 것을 하시지 않으셨어요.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러 다닐 때 각 지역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할 때 제일 먼저 찾은 게 뭐냐면 기도처였어요. 그 지역에 가서 기도하면서 기도 준비하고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니까 메인이 뭐가 되느냐? 그렇지 않아요. 기도예요. 근데 그 기도가 어떤 기도? 성령 안에서 드리는 기도. 근데 성령 안에서 드리는 기도는 어떤 기도가 되느냐? 하나님을 위한 기도, 사람을 위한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주기도문을 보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하고 똑같아요. 삼위일체 하나님은 똑같습니다. 그분은 똑같이 말씀하세요. 여러분, 주기도문 한번 보세요. 주기도문 보시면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이게 누구를 위한 기도입니까? 하나님을 위한 기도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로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로 원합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기로 원합니다. 하나님을 위한 기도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어떤 기도입니까? 주기도문을 나눠보면 사람을 위한 기도예요. 세 가지 하나님을 위한 기도가 있고 주기도문에 보면 사람을 위한 기도가 있어요. 어떤 기도가 있습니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그죠? 다른 사람을 용서한 것처럼 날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하는 기도. 그 다음에 시험을 이기게 해달라고, 악에서 구해달라고 하는 세 가지. 하나님을 위한 세 가지 기도, 사람들을 위한 세 가지 기도, 나를 위한 세 가지 기도. 맞죠? 사람이니까 내가 거기 포함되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안에서, 성령 충만해서 성령의 인도 따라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을 위한 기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뜻을 위한 기도를 드리게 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돼요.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게 됩니다. 성령의 인도 따라 드리는 기도가 이렇게 돼요. 근데 여러분, 성령으로 드릴 때 성령께서 기도 은사로 주신 게 있어요. 그 기도 은사로 주신 게 뭡니까, 여러분? 방언이라고 그러죠. 방언. 방언은 기도 은사입니다. 근데 여러분, 방언 기도를 들으면 샬라샬라 샬라샬라 샬라 하면서 하니까 들으면서 어떤 분들은 시험을 받아요. 그래가지고 막, 아이, 이제 뭐 하는 소리야, 이상한 소리 하네, 이런 사람도 있고, 어떤 분들은 아, 부럽다, 하나도 좀 저런 방언의 은사를 받았으면, 방언의 은사 받지 않아도, 은사를 받지 않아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은 구원받습니다. 이건 은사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니까, 하나님과 나의 관계니까 관계가 된 사람은 구원받는 거예요. 근데 관계가 된 사람 중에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의 은사를 주시고 통역의 은사를 주시고 예언의 은사를 주시고, 이건 은사야. 은사를 못 받아도 구원받습니다. 그러나 은사 받으면 좋지요. 제가 오후 예배 때 한번 설교한 적이 있는데, 예화는 제가 보면 잘 기억해서 잘 안 하려고 그러는데 두 번 안 하려고 노력하는데 에, 재밌는 예화가 있었어요. 어, 여러분, 신영균 목사님은 우리나라 대표적인, 제가 오후 예배 때 한번 전한 적이 있는데, 예화를 들은 적이 있는데, 신영균 목사님이 어, 우리나라 대표 부흥사하면 그분이었어요. 지금은 이제 소천하셨는데, 제가 우리 교회 와서 그때 부흥회 하시는데 보니까 키가 얼마나 큰지 한 팔십 넘은 것 같아요. 굉장히 크시, 옛날 사람치고 굉장히 크시더라고요. 등치도 이렇게 얼굴이 뚱뚱해가지고 무슨 장관같이 생기셨어요. 장군같이 생기셨어요. 근데 이분이 부흥회를 뭐 얼마나 하셨는지 뭐 몇천 번 막 셀 수가 없대. 하도 많이 다니셔가지고. 근데 한 번은 이분이 시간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놓쳐가지고 이제 부흥회를 서울에 가는데 이 종로인가 사거리인가 거기서 걸렸대. 종로에서 경찰한테. 그러니까 뭐 안전벨트도 안 하고 막 속도를 위반하고 바쁘니까 막 가셨나 봐요. 경찰이 서라 그랬대요. 섰대요. 급한데 지금 막 늦어가지고 지금 가, 쫓기면 가야 되는데 차들 밀리고. 그래서 이분이 갑자기 방언이 터졌대. 신분증 내놓으십시오. 그런데 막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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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니까 이분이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잖아요. 영어도 아니고 뭐 이게 스페인어다 이게 뭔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대사십니까? 예, 대사입니다. 가십시오. 그런데 그래가지고 이분이 그냥 왔대요. 하나님 대사 맞잖아요. 하나님 대사. <laughs> 정권 대사. <laughs> 그래가지고 어때요? 이거를 이제 설교를 부흥회 때마다 하시는 거예요. 다니면서 이런 일이 있었다. 대사라는데 뭐 거짓말한 것 같지만 사실 내가 대사 아니냐, 하나님의 대사 아니냐 이러면서 했어요. 근데 어떤 개척교회 목사님이 은혜를 받으셨어요. 그 말씀에. 그래가지고 봉고를 몰고 탁 하시다가 경찰이 흐르 끌어가지고 멈췄어요. 그래가지고 뒤로 이제 나를 따라오라 그러더니 뒤로 와가지고 봉고 뒤에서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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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좀 이상하다, 미쳤나 이렇게 하더니 또 계속 했대요. 이 사람이 이게 잘 못 알아듣는구나. 그러고 막 했더니 경찰서에 갔다, 미친 것 같다고. 아무래도 경찰서에 가자. 이거 목사님 끌고 경찰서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방언이라는 게 그래요. 방언이라는 거 안 믿는 사람도 모르니까, 모르니까 이게 뭐 무슨 뜻인지 모르니까. 근데 여러분, 방언이라고 하는 게 어떤 게 있냐면, 이 방언 기도를 하게 되면 제가 통역하는 걸 들어봤거든요. 들어보니까 하나님을 위한 기도와 그 다음에 사람을 위한 기도. 근데 참 내용들이 이 통역하신 분을 들어보니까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방언 기도하시는 분들은 기도하십시오. 하는데 여러분이 지혜롭게 하셔야 돼요. 시험 드는 사람도 있고 불우한 사람도 있고 다양한 사람도 있기 때문에 방언 기도를 지혜롭게 하셔야 돼요. 성령 안에서 기도하셔야 돼요. 어떤 자매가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본인이 이제 길을 가면서 방언 기도를 막 하시는데 어떤 분이 얼굴이 탁 떠오르시더래. 그래서 막 방언 기도를 하는데 그분의 문제를 놓고 막 기도를 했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모르죠. 근데 얼마 후에 그분을 만났는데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어, 내가 이런 문제 때문에 기도하고 있었는데 이 문제가 응답됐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집사님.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몰라. 근데 하나님 듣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 안에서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고 사람을 위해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 성령 충만해서 기도하면 기도하게 돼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성령을 따라 기도하게 되면, 두 번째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기 위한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성령님이 우리 속에서 기도하게 되면 결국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도록 그런 기도를 이끌어 가십니다. 성령님은 삼위일체시기 때문에 동일해요. 세 분이 다른 주장을 하시지 않아요. 동일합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예수님이 하늘에서 내려온 그 어, 이유가 뭡니까? 뜻이 뭡니까? 왜 내려오셨습니까? 예수님이 내려오신 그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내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어요. 마찬가지로 성령님도 우리를 통해서 기도하시는데 하나님의 계획과 기-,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 마음에서 역사하셔서 기도를 드리게 하십니다. 성령님은 그렇게 역사하세요. 여러분, 사람마다 목표가 있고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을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서 그렇게 기도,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제가 이제 심방 중에 있잖아요. 대심방 중에 있는데 어떤 집에 가면 그냥 눈물이 제가 이제 흘리려고 하지 않아요. 안 흘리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기-, 설교가 안 되니까. 그래서 눈물을 안 흘리려고 하는데, 에, 이번 주간에 이제 기도를, 이제 기도하면서 심방을 하는데 한 집사님 가정을 가게 됐어요. 가게 됐는데 이 집사님은 교회에서 정말 헌신적으로 일할, 일하면서 몸도 많이 다치시고 얼마나 열심히 일하신지 연세가 많으신데 그런데 헌신적으로 일하시는 거예요. 그 집에 이렇게 앉았어요. 앉아서 예배를 드리려고 딱 하는데 제가 우는, 우는 눈물이 아니에요. 계속 눈물이 나와서 설교를 못 하겠는 거예요. 설-, 설교를. 그래가지고 설교를 대충 그냥 얼버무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마쳤어요. 또 어떤 권사님 집에 갔는데 그 권사님이 굉장히 기도 많이 하신 분이에요. 그분 집에 갔는데 눈물이 쏟아지더라고요. 내가 우는 눈물이 아니에요. 누가 그렇게 하시냐면 성령님이 그렇게 하세요. 성령님이. 제가 안 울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설교가 안 되니까. 근데 성령님이 그렇게 웃어요. 내 속에서. 그건 내 생각이 아니죠. 성령님이 하신 일이에요. 여러분, 한 가정에 이제 심방을 갔습니다. 그래서 가서 이제 대심방기 하니까 대, 대심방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번 기가, 이번 한 달 동안 계속 대심방이니까. 그 집에서 이제 예배를 드리는데 이 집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 두 딸이 초등학생인데 학교 복도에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시간이 딱 정해가지고 복도에서. 이 아이들은 훈련을 받은 학생들이에요. 그래가지고 기도를 하더래요. 했대요. 근데 이제 아이가 또 다리 다치고 그래가지고 이제 못하고 혼자 하고 그러는데 혼자서 한다는 거예요. 복도에서. 시간이 딱 정해지면. 근데 어, 얼마나 대견해. 그래서 무슨 기도하냐 그러니까 결국 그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영혼 구원을 위해서, 그 다음에 기도하는 아이들 좀 붙여달라 기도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집사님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 교, 그 학교에 있었던 일을 얘기하는데 아이들이 모여가지고 그 전에는 많이 모여서 기도를 했대요. 학교를 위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교장 선생님한테 발견된 거예요. 교장 선생님이 불러가지고 너들 기도하지 마! 막 야단을 쳤대요. 그런데 이 아이들이 계속 하는 거야, 기도를. 그러니까 교장 선생님 나중에는 놔두라는 거예요. 놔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인간의 힘 가지고 이렇게 어린아이들이 할 수 있겠어요? 아이들이 시간을 딱 정해가지고 그 시간에 복도에서 하고, 또 심지어 어떤 학생은 제가 우리 교회 학생 들으니까 화장실에서 하도 못하게 하니까 화장실에서 하는 기도 하는 학생이 있어요. 여러분, 그 기도 내용이 뭐냐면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기도죠. 하나님의 계획을 위한 기도죠. 우리가 이런 사실을 기억하고 성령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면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드리는 기도를 드리게 된다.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게 되는 기도를 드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육의 본성에서 나오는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요? 내 욕심 채우는 기도하잖아요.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그게 내 욕심 채우는 기도를 드리게 되니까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성령 안에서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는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세 번째는 자신을 죽이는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주기도문을 한번 보세요. 거기 보시면 이게 잘 나타나 있어요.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어떤 기도를 드리게 하시는지를 알 수 있어요. 자신을 죽이는 기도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셨어요. 죽으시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 이 세상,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어요. 나라에 임하옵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됐어요. 사단이 지배하고 있었는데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됐어요. 그리고 점점 이제 그 나라가 커지고 있어요. 둘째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해서 죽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말씀하신 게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를 예수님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영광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죽으셨어요. 셋째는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죽으셨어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땀방울이 핏방울이 기도하십니다. 기도하시면서 뭐라고 기도하십니까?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그 기도하고 있는 거죠. 동일한 기도를 세 번 하셨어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해서 성령 안에서 기도를 하게 되면 결국 누굴 죽이는 기도를 드리냐? 나를 죽이는 기도예요. 나를 죽이는 기도. 어떤 분이 원망불평하면서 막 기도를 시작하잖아요. 근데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면, 회개하면서 성령 충만함이 임하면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회개가 터져요. 하나님을 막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기도응답 안 해준다고, 문제가 있다고, 왜 이 문제 해결 안 해주냐고 원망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기도를 시작하잖아요. 기도를 하다가 성령이 역사하시면 바뀌어요. 바뀌어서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죽일 놈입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바뀌어요. 성령 안에서 항상 기도하게 되면 나를 죽이는 기도를 드리게 돼요. 성령 충만해서 기도하게 되면은 다른 사람 탓하지 않습니다. 저 사람이 문제입니다. 우리 아내가 문제입니다. 우리 남편이 문제입니다. 저 사람이 문제입니다. 저 사람이 문제입니다. 이렇게 안 해요. 성령 충만해가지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게 되면 내가 문제입니다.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이 있기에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가정에 요나는 바로 납니다. 우리 교회 요나는 바로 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드리게 돼요. 성령 안에서. 근데 성령 안에서 기도하지 않으면 자꾸 육적으로 기도하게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저 사람 때문에 이렇게 되고 저 사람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고 계속 그런 기도를 드려요. 성령 안에서 드리는 기도를 드리게 되면 육적인 기도가 제거되면서 나를 죽이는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돼요. 여러분, 여러분 얼마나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셨습니까? 여러분 돌아가실 때 여러분의 눈물병에 얼마만큼의 눈물이 차셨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만큼의 눈물을 흘렸는지. 영화를 볼 때 울고 드라마 볼 때 울잖아요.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드라마 보면서 막 울면 여보 왜 울어? 휴지 띄워주고, 아이들 보는데 엄마 왜 울어? 그러고 막 드라마 보고 영화 보면서 그렇게 많은 눈물 흘리면서 영혼들 위해서 얼마나 우셨어요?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얼마나 우셨습니까? 영혼들 위해서 얼마나 우셨습니까? 정작 울어야 할 것은 울지 못하고 울 필요가 없는 것에서 울었잖아요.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정말로 울어야 돼. 울어야 돼. 기도 생활 하셔야 돼. 기도 생활.
여러분, 곽선희 목사님 소망교회에 아마 다 아세요. 제가 물어보니까 거의 다 아시더라고요. 곽선희 목사님 서울 소망교회 담임 목사님이셨죠. 은퇴하셨는데 소망교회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저도 가봤어요. 가봤는데 정말 좋습니다, 교회가. 근데 이 목사님이요, 북한 출신입니다. 북한에서 태어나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릴 때 이제 그 얘기를 해주시는데, 원래 목사님 집안에 자녀가 없었대요. 그래서 어머니가 사십이 되도록 자녀가 없으니까 계속 기도하셨어요. 기도하시니, 기도하시니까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가지고 사십이 넘어서 곽선희 목사님을 하셨대요. 그러니까 얼마나 귀합니까? 그러니까 이 어머니가 이 아들을 신앙으로 키우기 위해서 얼마나 눈물로 기도했겠어요? 중학교 때부터 새벽 기도를 데리고 다니셨대요. 중학교 때부터. 그래서 중학교 때부터 새벽 기도를 다니셨대요. 목사님 얘기예요. 근데 육이오가 터졌잖아요. 육이오 때 아버지가 공산군에서 죽었어요. 그리고 어머니가 이제 삼팔선이 그어지면서 내려가야 되는데 어떤 이 가족들하고 친척들하고 문제가 있으니까 못 내려가고 너 내려가라 그러더래요. 그러면서 뭐라고 한 약속을 한 가지를 하셨냐면, 네가 꼭 기억해라. 내가 새벽마다 너를 위해서 기도하겠다. 이건 너한테 약속한다. 너도 기도해라. 엄마 좀 있으면 내려갈 수, 내가 모르겠다. 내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언젠가 내려갈 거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목사님은 내려오시고 어릴 때, 그리고 어머니는 북한에 계셨는데, 뭐 그리고 못 이제 완전히 분단된 다음에 이제 서로 왕래 못하게 된 거죠. 그러시다가 오십 년 가까이 지나서 목사님이 지금에는 못 가지만 북한에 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 주어져 가지고 목사님이 북한에 가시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사정사정해서 고향 한번 봤으면 좋겠다고. 그러니까 또 우리나라에 지명도 있는 목사님이니까 안내해 주더래요. 그래가지고 그 동네를 찾아갔답니다. 자기가 자랐던 동네를. 갔는데 그 교회는 이미 없고 완전히 터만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있는데 그 동네 어떤 사람이 살짝 와서 얘기를 해주더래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어머니가 구십 넘어 돌아가셨는데 새벽마다 저 무너진 터에 오셔서 가만히 깔, 까대기를 깔아놓고 엎드려서 기도하셨습니다. 추운 겨울에도 이불 가지고 와서 새벽마다 새벽에 어짐없이 다섯 시에 이불을 뒤집어 쓰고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싹 가버리시더래요. 이분이 얼마나 우셨는지. 그리고 설교 시간에, 주일날 설교 시간에 그 얘기를 하시면서 나는 내가 잘나서 목회 성공한 줄 알았는데 내가 아니었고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가 기도해서 성공했습니다. 그러면서 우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분은 북한에서 그렇게 기도하면 걸리면 죽는 거예요. 순교잖아요, 순교. 근데 그렇게 아들을 위해서 새벽마다 교회 담도 없잖아요. 다 무너졌잖아요. 근데 그 겨울에도 이불 가지고 가가지고 뒤집어 쓰고 거기에 덜덜 떨면서, 북한이 우리나라보다 얼마나 춥습니까? 여러분, 우리 그 새벽 기도 나와서 이 히터 좀 꺼지고 이러면은 온풍기 꺼지면은 춥다고 막 그러는데, 겨울에 그 이불 뒤집어 쓰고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 북한 추운데 눈 오는 날도 그렇게 비가 오나 눈이 와서 그렇게 기도를 하셨대요. 얼마나 춥겠어요. 그렇게 기도하셨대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그 어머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구나 그러면서 간증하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안에서 기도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육의 힘으로 되겠습니까? 이게 육의 힘으로?
육의 힘만 가지고 안 돼요. 순교하는 게 두려운데. 여러분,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 성령을 따라 기도하는 것은 자기를 죽이는 기도예요. 순교를 각오하는 기도예요. 그게 성령 안에서 할 수 있는 기도입니다. 육으로 하는 기도는 절대 그런 기도를 드릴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런 사실을 기억하고 나는 지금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있는가, 아니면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기도하지 않고 그냥 육의 본성을 따라서 그냥 세상 것만 구하고 있는가, 하늘의 것을 구하는가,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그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한 주간 동안 성령이 충만해서 그 성령을 따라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자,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